전파 무기, 가해자의 가족이 연대 책임을 지는 시대가 온다. 세상에 정말 기괴한 일이 많지만 가해자들이 피해자의 삶을 잔인하게 괴롭히는 조직 스토킹이라는 괴상한 시스템을 들여다보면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희극이 아닐 수 없다. 이들을 보노라면 마치 유행을 쫓는 연인처럼 애달프고 그리고 그 애달픔이 지극히 촌스럽고 우습기까지 하다. 주위에서 의연한 척하며 쪼시지 않는 속삭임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그들의 모습이 마치 연습생 시절의 발라드 가수처럼 통통 튀는 상상을 자아내기 때문이다. 조직 스토킹의 주인공인 가해자들은 주로 전파 무기를 숭배하며 피해자의 귀에 달콤한 망고처럼 매달려 있다. 이들은 아마도 다방면에서 어떤 방식으로든 피해자에게 시선을 보내고 싶어하는 이 못 본 척해도 이해할 수 없는 애정 표현을 한다. 길을 지나가던 오토바이 배달부가 돌아가면서 던지는 한마디 너의 인생은 내가 알고 있다는 고백 같은 욕망이라 할 수 있겠다. 그 사이에 과연 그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렇게 전파 무기에 의존될 만큼 집착하게 되었을까? 마치 연극의 주인공인 것처럼 행동하며 이태로운 합주를 펼치고 있지 않은가. 또한 불법적인 장비를 통해 집안의 전파를 조작하며 피해자를 감시하는 윗집과 아랫집의 변태짓은 그야말로 무용담이다. 소음과 서로의 속삭임이 섞여 들어가는 상황에서 과연 그들은 무엇을 생각하며 흥분하고 있을까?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착각 속에서 대화를 이어나가는 그들은 마치 소금물에 적신 먹다 남은 수박만큼이나 처량하다. 모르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게 만드는 은은한 수양버들의 그늘에서 나무꾼의 땀처럼 흘러내리는 헛된 고백을 하며 그들의 세계를 이어가고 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이 늘 강조하는 것은 단지 괴롭힘의 재미가 아니다. 그들은 피해자에게 의존하는 구조 속에서 자신들이 사회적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는 기괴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실상은 그들이 없으면 자신의 존재도, 그러니까 신기하게도 누군가의 반대편에 서고 싶다는 그 집착에 의해 만들어진 반쪽짜리 인생을 살아가고 있음에 불과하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